아침도 든든하게 먹고 오늘은 자전거로 산책을 해봅시다. 안녕하세요. 자, 쓰레기도 잘 버려주고요. 분리수거. 얘네는 음식물인데 음식물은 또 밀짚 모자 같은 거 햇빛 가리개 쓰지 않았겠습니까? 다 묻었네. 다 비료가 되기 때문에. 자전거 여행.
안녕하세요. 오빠 마음이 꺼줘.
우와 우와. Let's go. 마음이 잡아라, 마음이 잡아라. 여보 어때?
좋아.
괜찮아? 기아 잘 바꿔서 타. 오이씨, 이 아저씨 어떻게 수리해 준 거야? 자, 다시 let's go 가보시죠. 사모님 컨디션 어떠시죠?
좋아요.
응, 또 빠졌네.
잠깐만. Let's go, let's go. 세대 결혼을 하셨어?
얍스.
우리 집의 막내 아들 어떻게 만나보실란가?
No.
No. 같이 가 임마. 좋다. 이쪽 초록마을 맞지?
응, 이쪽이 초록마을, 저기가 불갑.
맞아. 몇 번 와봤다고 또. 여기 시골 도로는 차가 거의 다니질 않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갈 예정이고, 이렇게 마음을 부르면 옵니다. 네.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?
오랜만에.
기아 잘 바뀌지?
응, 엄청 잘 바뀌어. 이쪽은 뭐지? 왼쪽? 왼쪽 기아는 뭐야?
왼쪽 기아?
응.
왼쪽 기아가 뒤에 거.
응. 아. 대부분 왼쪽 기아는 잘 안 바꾸는 것 같아.
바꿔봐. 내리막길에 오르막길 알지?
응.
날씨 참 좋아요.
<laughs> 기다려주는 거야?
와, 나 허벅지 불타고 있어 지금. 운동 이렇게 운동량이 없었나? 우리 자전거 게임 한 거 있잖아, 집 앞에서.
응.
그거에 10배다, 10배. 10배 한 100배 될 것 같아. 여보, 나 뒷바퀴 바람 어때?
응. 밤 땡땡해.
짱짱해?
어.
으아, 으아. 허벅지 터질 것 같아. 아마 차 저 앞으로 가네. 차 올 땐 항상 일로 와야 돼. 고마워. 자, 이렇게 해서 초록이 마을까지 한번 Let's go!
안녕하세요, 세대. 어디 가세요? 뽀뽀 한번 하시겠습니까? 뽀뽀, let's go! 오히려 차로 다니는 것보다 더 좋네요. 차로 다닐 때는 볼 수 없는 풍경들과 공기와 바람이 체감이 다릅니다. 짜라잔잔잔잔. 새들도 있고요. 올라간다. 밤밤밤밤밤 밤밤밤밤밤. 세대, 나랑 결혼합시다.
No, 마음이나 잘 보고 오세요.
네?
먼저 가세요.
나 먼저 가라고?
응.
왜?
마음이 잘 봐야지. 가운데 끼고.
알았어. 간다.
<laughs> 그늘에서 오는구나.
알아서 잘 오는데 뭐. 더워서 그늘을 찾아다녀.
가자. 마음이 이 정도 가지고 안 힘들어.
오빠가 앞으로 가.
나 혼자 앞으로 가면 심심하잖아. 저기 마을. 자, 야월이 그리고 짱돌 산책 시켜주고 다시 숙소로. 아우, let's go. 세대 어떻게 만날 의향 없어요?
에? 아, 꽁댕이가 지금 너무 아파요.
<laughs>
<laughs> 우리 어디 쪽이야?
7년 전에는 마음이를 태우고 캐리어에, 자전거 뒤에 캐리어에 해가지고 다녔던 게 엊그제 같은데, 몇 년도였죠? 한 7년 됐네요. 7, 8년 전 일이고. 여기는 오르막길. 저희 아내님은 잘 가고 있습니다. 캐리어에 타던 7, 8년 전 마음이는 이제 자유롭게 줄 없이 시골길이라서. 네. 여보, 어떠신가요? 힘들어요?
힘들어요.
종아리 터질 것 같은 내 심장. 오르막길 다 왔어. 감회가 새롭습니다. 어쨌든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게 겁나 빡세네. <laughs> 자, 내려갈 때는 한없이 좋았던 내리막이 다시 돌아갈 때는 힘드네, 힘들어. 한참을 걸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
<laughs>
자, 이제 타볼까?
어. 뜨거워.
자, let's go!
가, 먼저.
자기 먼저 가.
오빠 먼저 가.
아, 어우, 다리야. <laughs> 나 출발이야. 일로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와. 안쪽으로 가자.
응.
Let's go! 안 힘들어. 넌 지치지도 않냐? 여보, 손 한 번만 흔들어줘. 기분 좀 표현해봐.
아? 아?
기분 좀 표현해봐.
너무 시원.
우후. 자, 인생도 오르막 있고 내리막이 있고, 자, 언제나 힘들어도 언젠가 끝나고, 좋은 길로 가고 있어도 언젠간 힘든 길이 오기 마련이고, 인생사 새옹지마, 네, 일일비 소탐대실 하지 말자. 그죠? 내 알바 쓰갈바다 뿡꾸빠까 하시면 됩니다. 이 무언 소리가 지금 다 힘드니까 헛소리 나오네요. 하지만 다 왔네요. 초록이 마을 농촌체험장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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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잘, 우리 마음이가 먼저 갔고, 정인도 오네요. <laughs> 여보! 무슨 꽃인가요? 마지막 오름기다. 이 다 오니까 힘이 나네. 자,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
붉은색 참 오래간만이네. 하모니카 입에 물고 얘를 날라.